안녕하십니까? SWC 팀이 여러분과 함께 있으며 여러분은 지난 몇 주 동안 스트링 운송 및 SWC 회사 개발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이벤트를 공유하는 비디오 다이제스트를 보고 계십니다. 이번 호에서는 우주의 산업화, 아이디어부터 구현까지, SWC 리더 및 투자자 국제 컨퍼런스, 유테라 바이오후무스 생산 자금 조달 완료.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바로 첫 번째 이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새로운 팟캐스트에서 전문가들은 우주에 대해 반성했습니다. 로켓 없는 우주 산업화에 관한 에코미르 회의의 과학 편집자 아르센 바바얀과 에스더블유씨의 커뮤니케이션 전략 섹션 책임자인 이리나 크라마렌코는 이 주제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우리는 우주 탐사를 통해 글로벌 문제가 해결된다면 우리 세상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 논의했습니다. SWC 글로벌의 리더 및 투자자 국제 컨퍼런스가 프라하에서 개최됩니다. 이 행사는 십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진행되며 이 기간 동안 우리는 Community 리더와 파트너에게 금융시장 주요 전문가의 프레젠테이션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구월 삼십일에 세계 최초의 유테라 바이오후무스 생산 공장에 대한 자금 조달이 공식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투자의 상당 부분을 마감한 대규모 투자자의 진입으로 자금 조달이 크게 가속화되었습니다. 당사 웹사이트에서 제품과 제품 개발의 새로운 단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십시오. 이것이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